천칭자리 라힘 카림. 세상을 등진 날들도 있었지만 나는 다시 꿈속으로 돌아갔다. 때때로 내 마음은 공허한 말들로 가득 찼고 때때로 나는 노래를 불렀다. 때로는 바닥을 치고 때로는 높이 올랐으며 때로는 꽃처럼 피었다가 시들었다. 때로는 꾸지람을 듣고 때로는 어리석었으며 때로는 다시 살아나고 때로는 죽었다. 때로는 물이 되고 때로는 불이 되었으며 때로는 땅이 되고 때로는 하늘이 되었다. 나는 스스로와 싸웠고 저울의 두 눈금은 여전히 나를 가늠한다. 때로는 이성이 되고 때로는 감성이 되었으며 나의 오른쪽과 왼쪽은 한 쌍의 저울이 되었다. 이 두 삽은 모든 것을 떠받쳤고 나의 신념이 내 중심을 잡게 되었다.